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있는 큐엠 식스 차량 하나 또 소개시켜드릴까 하고요. 해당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에 출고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대략 한 칠 년 정도 된 차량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십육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디젤이고요. 사륜에 등급은 알이 등급입니다. 그래서 옵션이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고요. 우선 외관은 검정 색상으로 깔끔하게 광택이 되어 있고요. 안에 내부 보시면 이제 S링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뒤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운전석이랑 조수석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당연히 스마트키 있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상단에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차주분이 적어놓으신 거 보니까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들어갔다고 해요. 긴급 제동하고 전방 추돌 경보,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성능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다만 조수석 쪽 뒷문짝이 하나가 교환이 되어 있고요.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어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들어온 날짜는 삼월 사일날 들어왔고요. 그래서 들어온 지도 며칠 안 됐어요. 그리고 차량 금액이 팔백구십만 원짜리고요. 여기서 부대비용 다 하면 천만 원이 조금 넘겠죠. 그래서 금액도 나쁘지 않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이대로 타시면 되는 차량이에요. 차 위치는 인천 주안 매매단지에 있고요. 가까이 계신 분은 직접 오셔서 차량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